안녕하세요, SK 팬 여러분. 2020년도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한 한 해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SK 투수 백승건입니다. 2020년 경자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세요. SK 와이번스 내야수 유서준입니다. 2020년 새해가 밝았는데 모든 분들 다 이제 하시는 일 모두 잘 되시고 항상 첫째도 건강, 둘째도 건강이기 때문에 건강 잘 챙기시고 하시는 일 이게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포수 이용구입니다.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떡국 많이 드세요.
안녕하세요. SK 와이번스 이재관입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떡국 많이 드시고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SK 와이번스 내야수 최준우입니다. 2020년 경자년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고 행복한 한 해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SK 와이번스 외야수 정진기입니다. 새해 설 연휴 동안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올해 하시는 일 다 대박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안녕하십니까. SK 와이번스 투수 김정빈입니다. 2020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설날에 떡국 많이 드시고 행복한 설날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SK 와이번스 투수 이승진입니다. 네, 좀 있으면 설날인데, 네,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떡국 많이 드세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올해는 뭐 많은 경기도 출장하고 작년보다 더 잘해가지고 좀 올해는 사이클링 히트 한번 쳐보고 싶습니다. 예, 목표입니다. 네.
난 최초 사이클링 히트.
네, 된다면 정말 좋겠네요. 네. <laughs>
네, 캠프에서부터 선발 준비하기 때문에 이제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 화이팅!
2020년 시즌 목표는 뭐 또 숫자가 2020이기 때문에 뭐 2021 일단 계속 목표 잡고 있긴 한데 저는 뭐 그 목표를 가지고 계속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저의 목표는 2020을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.
1군 포수 자리 많이 나가기입니다. 화이팅!
제가 이 SK 팀에 올해 캠프를 처음 가는 건데 그거를 통해서 제가 SK에서 많은 공을 들 수 있는 한 축의 선수가 되고 싶은 게 목표입니다.
제 목표는 1군에서 100안타 이상 치는 것입니다.
저는 올해 1군에서 풀타임으로 시즌을 치르는 게 목표입니다. 올해는 꼭 터져보겠습니다. <laughs> 화이팅!
2020년 목표 좀 조심스럽긴 한데요. 그래도 저는 이제 정말 목표 하나만 바라보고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신인왕입니다. 꼭 신인왕을 타겠습니다. 중고 신인. 이승호 코치님 다음으로 제가 신인왕을 타겠습니다.
1군에서 50이닝 이상 던지기. 화이팅!
첫 번째는 이제 부상 없이 한 시즌 하는 게 일단 목표고, 두 번째는 1군에서 100이닝 투구하는 게 목표입니다. 화이팅!
네, 저의 목표는 올해는 다치지 않고 순수 고졸 신인왕 가는 것입니다. 화이팅!
저의 올해 목표는 1군에서 도루를 50개를 하는 것입니다.
화이팅!
와! 화이팅!
SK 팬 여러분들
2020년 경자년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뭐지 이거?
SK! <laughs>